매그놀리아 멋집 3층의 천상현 셰프의 천상이 문을 열었습니다. 청심 빌리지에 인접한 새로운 고급 중식당으로서 VIP룸을 비롯해 130석의 규모로 운영됩니다. 입주민 분들에게 보다 알기 쉽게 안내하기 위해 오늘 빌리지 직원들이 시식하러 왔습니다. 소문을 듣고 입주민 분들도 벌써 식사하고 계시네요. 맛은 어떠세요? 특별 메뉴인 광화문 짬뽕은 사골 육수 베이스로 맵지 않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사골 베이스가 느끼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짬뽕에 매콤함이 적당히 들어가서 질리지 않고 맛있습니다. 맵고 얼큰한 맛을 좋아하시면 기본 짬뽕도 있으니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천상은 20년간 5분의 대통령을 모신 전 청와대 총괄 조리팀장 천상현 셰프와 신라호텔 중식당 발선에서 근무한 장수문 셰프가 선보이는 중식당입니다. 중식당에 전시되어 있는 20년간 청와대의 이야기가 담긴 천 셰프의 개인 소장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용해보세요. 식사를 마치고 2층에 있는 국내 최대 수중정원 아쿠아가든 매그놀리아를 방문했습니다. HJ매그놀리아 멋집 2층에는 420평 규모의 수중 정원 속에서 음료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열대어를 감상하면서 신비로운 체험을 해보세요.
열대어인데 이거는 민물에 사는 물고기래요. 특히 얘네들 봐봐. 어쩜 이러니 하느님을 안 믿을 수가 없어.
떼거리로 막
얘가 막 이긴다, 이긴다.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나. 어떠신 것 같으세요, 신영님?
아, 여기는 아니 한적한 도시, 이 도시도 아닌 한적한 이런 곳에 이렇게 이 물고기들을 해놓은 이 뭐랍니까 여기를 수족관을 아쿠아 카페가 있다는 게 너무 특이하고 또 이 차 한잔 마시면 사람들이 굉장히 힐링이 될 것 같은데 더 좋은 거는 우리 청심빌리지 바로 앞에 이런 카페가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쿠아 카페.
이렇게 청심빌리지 주변에는 특별한 먹거리, 볼거리가 있어 입주민들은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다.
희망자를 모아 가을 등산을 즐겼습니다.
아이고, 내가
구곡폭포는 청정한 물이 산에서 내려와 계곡을 이루어 폭풍처럼 떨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밭에 그 묻은 호미만 있어도 나를
주변의 초록 숲과 바위들이 어우러져 가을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연인이랑 손잡고 동백꽃 보러 갑니다. 예쁘다.
진짜 예쁘니까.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세요?
접니까?
예, 사진 누가 잘 찍고.
구곡폭포까지의 길은 산책로와 등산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다 보내드릴게요.
도보로 약간의 하이킹을 즐기며 천혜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단풍아, 단풍아, 네가 그리 아름답고 예쁘다. 우리 도순이 누님의 아름다움에는 못 미치는구나. 도숙 누님의 아름다움에는 못 미치는구나. 미아야, 미아야, 네가 그리 아름답고 향기가 좋다 해도 내 사랑하는 여인의 아름다움과 향기에는 못 미치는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 구곡폭포 어떠셨어요? 구곡폭포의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산책하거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함으로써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과 여유를 즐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유익한 생활을 즐겨요. 청심 빌리지에서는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3일 동안 광범위한 창문 청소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이 작업은 총 153개의 객실 창문을 세심하게 청소하여 위생 상태를 유지하고 평소에는 손이 닿기 어려운 곳까지 세심하게 점검하면서 먼지와 쓰레기를 철저히 제거했습니다. 입주자의 관점으로 계획적인 시설 관리는 주거 환경의 질을 향상시키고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핵심입니다. 정기적인 청소와 유지 보수는 건물의 매력을 유지하고 입주자들에게 깨끗하고 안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시설 유지와 수리는 신속하게 처리되어야 하며 누수나 시설의 결함을 빠르게 해결함으로써 입주자들의 편의를 보장합니다. 보안 조치도 간과해서는 안 되며 건물 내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가 필수입니다. 이러한 계획적인 시설 관리는 입주자들이 안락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하며 삶의 가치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입주자들이 만족하는 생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10월 18일부터 21일까지 전국노인주거복지시설협회 주최로 일본을 방문한 차상엽 원장님께서 일본의 유료 노인홈을 현지 시찰하셨습니다. 일본은 고령화에 일찍부터 대비한 나라이기 때문에 질 높은 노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네세에서의 노인시설 그란다 난젠지 시모카와라촌은 나이가 들수록 행복해지는 나라를 슬로건으로 입주민과 가족들이 자신들에게 맞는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독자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시찰지인 아리아 교토 가모가와 고쇼이가시에서는 교토의 전통적인 미와 세련미를 간직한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입주시설의 본연의 가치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한국의 노인복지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외 시찰을 통해 얻은 지식과 아이디어를 토대로 청심 빌리지의 노인복지 서비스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미래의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입주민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